자, 앞에 강의에서 살펴봤던 거는 n개의 값 중에서 k가 특별한 경우일 때, 즉 k가 1일 때는 최소값을 찾아달라, k가 n일 때는 최대값을 찾아달라, 아니면 최소값, 최소값 동시에 찾아달라, 아니면 가장 작은 두 수나 가장 작은 큰 수, 가장 큰 두 수를 찾아달라. 그때 가능하면 적은 비교 횟수로 찾고 싶다는 거였죠. 이제 그런 알고리즘을 살펴봤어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일반적인 선택 문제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즉 n개의 값과 k라는 특별한 값이 입력으로 주어지는 경우 k번째로 작은 값을 찾고 싶은 겁니다. 그러면 이때 k는 1과 n 사이에 어떤 거죠? 1과 n 사이에 어떤 거. 만약 2분의 n이다, k 값이. 그러면 2분의 n번째로 작은 숫자를 찾는 거잖아요. 그거는 n개의 값을 오름차순으로 나열했을 때 중간에 있는 값이잖아요. 뭐 내림차순도 마찬가지지만 그걸 중앙값이라고 부르죠. median이라고 부르고, 하여튼 k는 얼마가 주어질지 몰라요. 그냥 입력으로 주어지면 그 값번째 작은 수를 찾는 게 우리의 목적이고 가능하면 비교 횟수를 작게 하고 싶은 거죠. 그러면 이 선택 문제를 위해서 알려진 중요한 두 개의 알고리즘이 있는데 하나는 Quick Select라는 이름 자체도 굉장히 빠를 것 같은 느낌의 알고리즘이고 두 번째는 Median of Medians라는 MOM 알고리즘이라고 부르는 이 두 개의 알고리즘을 살펴볼 텐데 이번 강의에서는 Quick Select를 살펴보고 다음 강의에서는 좀 더 복잡한 Median of Medians 알고리즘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m개의 숫자가 어디 들어있다고 생각하냐면 L이라는 리스트에 들어있다고 생각할게요. L은 이런 식으로 이 리스트 안에 n개의 숫자가 지금 들어있다고 가정합니다. K가 주어지겠죠? 그러면 quick select 알고리즘 첫 번째 어떻게 하느냐? 이 n개의 숫자 중에서 아무 숫자나 p를 골라요. P를 고른다. 이 p를 특별히 뭐라고 그러냐면 pivot이라고 부를게요. Pivot. 그러니까 기준이 되는 숫자 하나를 고르는 거예요. 고르는 방법은 아무렇게나 골라도 상관없습니다. 랜덤하게 고를 수도 있고, 랜덤하게 고를 수 있고, 아니면 가장 첫 번째 저장되어 있는 L0를 P라고 고를 수도 있고, 아니면 가장 마지막에 있는 값을 pivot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그러면 우리는 뭐 어떤 숫자를 골랐다고 쳐요. P를 랜덤하게 골랐다고 치죠. 이게 P예요. 두 번째는 이 P와 다른 값을 일일이 비교해서 P보다 작은 값들하고 P보다 큰 값들을 로 나누는 겁니다. 그러면 P보다 작은 값들은 A라고 그래요. P보다 작은 값들을 모아서 A라고 하고 P보다 큰 값들을 모아서 B라고 하고, 어떻게 하다 보면 P와 같은 값이 있을 수 있잖아요. P와 같은 값. 쓰면 전부 다 M에 집어넣습니다. 자, 그러면 이 과정을 위해서 몇 번의 비교를 해야 돼요? n-3번 비교하죠. 왜냐하면 P와 다른 n-3개의 값들과 일일이 비교를 한 번씩 해서 지금 비교하는 값이 P보다 작으면 A 집합에 집어넣고, 크면 B 집합에 집어넣고, 같으면 M 집합에 집어넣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림을 다시 그려보면 어떻게 돼요? A와 B와 M에는 몇 개씩 들어갈지 모르죠? 하여튼 뭐 하나도 없을 수 있고 어디는 어디 다 모여 있을 수 있고, 만약에 A는 어떻게 돼요? 순서로 따지면 이게 A, 그 다음에 M, 그 다음에 이게 B죠. 여기에 pivot은 무조건 하나 들어있겠죠? 이 pivot, P. 즉 M에는 pivot보다 같은 값들이 들어있는 거고 A에는 P보다 작은 값, B에는 pivot보다 큰 값. 즉 순서대로 나열해봤어요. 순서대로. 여기서 주의할 건 뭐냐면 여기에 있는 어떤 두 수가 있어요. 이 두 수 중에 뭐가 더 크고 뭐가 작은지는 몰라요. 유일하게 우리가 아는 건 뭐예요? 이 A에 들어있는 이 숫자들은 값들은 P보다 작다는 거야. 그 다음에 B에 들어있는 숫자들은 P보다 크다는 거죠. B에 있는 숫자들끼리의 대소는 몰라요. 대소관계는 몰라요. 자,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게 뭐죠? 우리가 원하는 건 뭐냐면 K번째로 작은 거를 찾고 싶어요. K번째로 작은 거를 찾고 싶다. 그런데 K번째로 작은 숫자는 뭐예요? 뭔가 K번째로 작은 숫자는 순서대로 따졌을 때 뭔가 K번째로 작은 숫자를 찾고 싶은 거죠. 어디가 K인지 모르겠어요. 여기가 K일 수도 있고 여기가 K일 수도 있고 모르는 거죠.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따져볼 게 뭐냐면 if A에 들어가 있는 값들의 개수가 만약에 K보다 크다 그럴 거예요? K보다 커요. A에 K보다 더 많은 개수가 들어있어요. 그러면 A에 들어있는 애들은 뭐예요? P보다 작은 애들이 다 A에 있는 거잖아요. 어? 그럼 A에는 최소값도 있고 두 번째로 큰 값도 있고, 두 번째로 작은 값도 있고 그렇겠죠. 근데 A에 들어있는 게 K보다 커. 그러면 K번째로 작은 애는 당연히 A에 들어있겠죠. A에 들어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디서 또 찾으면 돼요? 어디서 찾으면 되냐면 A에서 K번째로 작은 값이 우리가 찾는 값이죠. A에서 K번째로 작은 값이 전체 중에서 K번째로 작은 값이랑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거죠. P보다 작은 게 A인데 A에 들어있는 값의 개수가 K보다 커. 그러면 전체 중에서 K번째로 작은 애는 당연히 A 집합 안에 들어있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A 집합 안에서 K번째로 작은 숫자를 찾으면 돼요. 이게 또 알려주는 말은 뭐예요? K번째로 작은 애는 M과 B에는 없다는 거죠. 우리가 찾고 싶은 K번째로 작은 값은 M하고 B에는 없어요. A에 있어. 그럼 M하고 B에 있는 거는 볼 필요가 없어. 즉 A에서 K번째로 작은 숫자를 찾으면 돼. 어떻게 찾느냐? 이게 문제죠. 어떻게 찾아요? 재귀적으로 찾는다. 우리는 지금 전체 n개 중에서 k번째로 작은 숫자를 찾기 위해서 quick select를 하잖아요. 그런데 뭔가 pivot을 정하고 비교를 n-1번 해서 세 개의 집합으로 나눴더니 결과적으로 이 비교가 참이 돼서 A에서 K번째로 작은 애가 내가 찾고 싶은 값이라는 걸 알게 됐고, 그러면 다시 A에서 K번째로 작은 값을 찾는 이 quick select 알고리즘을 한 번 더 적용하는 거죠. 원래는 전체 n개였는데 그거보다 작은 A에 들어있는 값들만을 가지고 똑같은 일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다시 똑같이 자기 자신을 부르면 되죠. 이때는 A만 갖고 부르는 거죠. A에서 K번째로 작은 애를 고르는 거죠. L에서 K번째로 작은 애를 고르는 문제가 A에서 K번째로 작은 애를 고르는 문제로 바뀌었죠. 자, 그런데 이 경우만 있는 게 아니죠. 예를 들어서 if A에 들어있는 else if라고 할까요? else if A에 있는 값과 M에 들어있는 값이 만약에 K보다 작았다 는 건 뭐죠? K보다 작았다는 거는 K번째로 작았다는 거는 A와 M에 들어있는 걸 다 합쳐도 이게 K가 안 되는 거예요. 개수가. 그럼 K번째로 작은 애는 어디 있겠어요? 여기를 다 지나서 뭔가 B에 있는 어떤 거겠죠. A와 M에 있는 걸 다 합쳐도 K가 안 돼. 그러면 K번째로 작은 애는 A, M을 다 지나쳐서 B에 있는 어떤 값일 거 아니에요. 그쵸? 중요하죠. 그러면 어디 있다고요? B에서 찾아야 돼요.
왜? B에 있으니까. A와 M에는 없어요. 그러면 B에서 여기 있는 애 중에 몇 번째로 작은 애를 골라야 돼요? 몇 번째로, 여기서 중요해. 몇 번째로 작은 애를 골라야 되냐면 B에 있는 애들 중에서 K번째로 작은 애를 고르면 안 돼요. 왜냐하면 B의 입장에서는 K번째로 작은 애가 아니고 B의 맨 앞에 가장 작은 애부터 몇 번째로 작은 애를 골라야 되는 거잖아요. 전체에서 K번째로 작은 애지 B에서 K번째로 작은 애가 아니잖아요. 그럼 여기서부터 몇 번째로 작은 애를 고르는 거죠? 전체는 K고 K에서 뭘 빼요? 요만큼을 빼는 거죠. 요만큼을 빼. 이게 뭐예요? A와 M에 들어있는 개수를 뺀 거지. 즉 K 마이너스 요만큼이 뭐냐면 A에 들어있는 거 빼기 M에 들어있는 거 번째가 되는 거죠. 뭐가? 여기가. 즉 B에서 몇 번째로 작은 애를 골라요? K-A에 있는 거 개수 빼기 M에 있는 개수 번째로 작은 값을 찾는 거죠. 그쵸? 이것만 주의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안 한 게 뭐였어요? Else 하나 남았죠. Else가 뭐겠어요? K번째로 작은 애가 A에도 없고 B에도 없으면 M에 있는 거죠. M에 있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요? Return. M에 있는 애는 뭐라고 그랬어요? Pivot과 전부 다 똑같은 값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아, 하필이면 K번째로 작은 애가 P네. P를 return하면 돼요. M에 있는 수는 전부 다 P로 똑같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거를 pseudo code로 한번 작성해 볼게요. 어떻게 하냐면 우선 이렇게 해보죠. Define quick select, 노트에 이렇게 써 있어. Select L, K 이렇게 주어지는 거죠. 그럼 L은 얘는 리스트고 얘는 그냥 정수값이에요. 자연수값, 정수값. 자, 그러면 우선 pivot을 어떻게 한다고? 첫 번째, pivot을 고른다. 여기서는 그냥 L0, 가장 처음에 L에 들어있는 것 중에 가장 처음에 있는 값을 선택했어요. 그 다음에 A, B, M 이제 P보다 작은 값, 큰 값, 같은 값을 모아놓은 집합을 뭔가 값들을 저장할 자료 구조를 선택하는데 전부 다 리스트로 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지금 안 골랐으니까 전부 다 빈 리스트로 초기화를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두 번째로 L에 있는 각각의 원소에 대해서, 값에 대해서 P랑 비교해서 작으면 A에 집어넣고 크면 B에 집어넣고 같으면 M에 집어넣잖아요. 이걸 for문을 돌면서 각각 하는 거죠. 어떻게? If 예? P가 X가 P보다 작으면 A에 들어가야 되죠. A.append 해서 X를 집어넣고 else if X가 P보다 크면 B에 들어가야 되죠. Append X를 하고 이것도 아니면 else 같다는 거죠. X와 P가. 그러면 M 에 append X를 집어넣고 그러면 이게 이제 두 번째 단계입니다. 이게 첫 번째 단계고 이게 두 번째 단계죠. 여기 해당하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단계는 이제 if 만약에 A에 들어있는 게 length A에 들어있는 게 만약에 K보다 크다면 어떻게 한다고요? Quick select를 다시 부른다 그랬죠. 어떻게 불러요? 여기 자세히 보세요. Quick select A에서 K번째로 작은 걸 고르는 거죠. B와 M에는 없다 그랬잖아요. A에서 K번째로 작은 애를 고른다니까 A에서 K번째로 작은 애를 고르는 거를 똑같이 quick select를 불러서 하면 돼요. 그 다음에 else if A에 있는 값의 개수와 M에 있는 값의 개수가 K개보다 작으면 어디 있다고요? Quick select B에 있다고 그랬죠. 대신에 몇 번째로 작은 애? K-A M 번째로 작은 애를 얘를 갖고 와야 됩니다. 이렇게 부르면 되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앞에 있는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하지 않으면 K번째로 작은 애가 어디 있다고요? 바로 M에 있는 거죠. M에 있는 거는 pivot과 다 같은 애들만 모아놨기 때문에 바로 그 pivot 값이랑 똑같은 거예요. P를 return하면 돼요. 근데 여기서 주의할 거는 뭐냐면 이 P가 return 되잖아요. Recursive하게 계속 불리다가 이 else에 도달하면 P가 return 되고 그 다음부터는 계속 return return 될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빠진 게 있는데 여기다가 return을 써야 됩니다. Return. 여기도 return. 왜 그렇게 해야 돼요? 뭔가 A에서 K번째로 작은 애를 찾아달라고 하면 재귀적으로 호출이 되다가 결국은 A에서 K번째로 작은 애를 찾아서 return return 돼서 올라왔을 거 아니에요. 그 return된 값을 다시 return 해줘야지. 그래야지 이 quick select를 불렀던 그 위에 있는 재귀함수로 그 값을 다시 위로 토스해 줄 거 아니에요. 마찬가지로 얘도 B에서 2번째로 작은 애를 찾아서 return 됐을 텐데 그걸 다시 return 해줘야 되죠. 자, 이렇게 하면 요만큼이 이제 3번에 해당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quick select 함수가 pseudo code. 실제로 이거는 파이썬 코드예요. 잘 동작해요. 물론 이게 가장 좋은 코드냐 아니지만 그래도 가장 심플하게 만들 수 있는 코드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제 앞에서 했었던 quick select 알고리즘을 예를 들어서 한번 따라가 볼게요. 예를 들어보면 우선 첫 번째로 quick select 하는 알고리즘은 pivot을 고르는 거죠. 가장 처음에 있는 원소 값을 pivot으로 선택한다고 그랬어요. 근데 여기서 예를 보면 여기서는 우리 총 몇 개냐면 9개의 숫자가 있고 몇 번째로 작은 숫자를 찾고 싶었냐면 여덟 번째로 작은 숫자를 찾고 싶다고 합시다. 9개 중에 여덟 번째로 작은 숫자를 찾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pivot을 맨 처음에 있는 값으로 정했죠. 6으로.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해요? 6보다 작은 값을 왼쪽으로 모아서 A라고 하고 큰 값은 오른쪽으로 모아서 B라고 했어요. 그러면 여기서 pivot보다 작은 숫자를 보면 5, 1, 3, 2잖아요. 그러면 5, 1, 3, 2. Pivot보다 큰 애들은 큰 값은 7, 9, 8, 10이죠. 그러면 7, 9, 8, 10이 되고 그래서 이만큼 4개는 pivot보다 작은 A, 7, 9, 8, 10 4개는 pivot보다 큰 B, 그 다음에 pivot인 6은 딱 같은 게 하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M을 이루는 거죠. 이 경우에는 A와 B에 있는 게 원래 있는 9개 중에 대략 pivot을 제외하고 반 정도 되잖아요. 4개, 그 다음에 B도 4개. 예쁘게 반반씩 나뉜 거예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여덟 번째로 작은 숫자를 찾는 거잖아요. 그래서 3번 단계인 이제 A와 B에 들어있는 개수가 총 몇 개냐면 이게 다섯 개잖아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뭐예요? 여덟 번째 거를 원하니까 사실은 A와 M에는 우리가 찾고 있는 게 없죠. 그럼 어디 있어요? B에서 몇 번째로 작은 거? 뭔가 세 번째로 작은 거죠. 왜냐하면 K는 8인데 A와 M에 있는 개수가 다섯 개니까 결국 B의 입장에서 보면 세 번째로 B에서 작은 거를 고르면 그게 우리가 원하는 전체 9개 중에서 여덟 번째로 작은 거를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quick select를 재귀적으로 호출하잖아요. Quick select B에서 K 마이너스 A와 M에 있는 걸 다 뺀 세 번째로 작은 애를 골라달라. 그렇게 해서 다시 이거를 재귀적으로 반복을 하면 우선 이 7이 pivot이 되겠죠. 맨 앞에 있으니까. 그런 다음에 이걸 pivot보다 작은 거를 골라봤는데 작은 게 없어요. 그러니까 A는 어떻게 돼요? A는 아무것도 없는 거지. B는 어떻게 되겠어요? 공교롭게도 9와 8과 10이 전부 다 pivot보다 큰 애들이에요. 그래서 B로 다 모인 거죠. 있고 pivot보다 작은 A는 아무것도 없어요. 자, 그러면 이 경우는 안 좋은 거죠. 왜냐하면 다시 또 pivot이랑 비교해 가지고 작은 거와 큰 거로 나눴는데 전부 다 큰 거로 모인 거예요. 그러면 내가 원하는 건 어디예요? 여기서 세 번째로 작은 걸 원한다 그랬잖아요. 세 번째로 작은 거. 그런데 A는 아무것도 없고 그 다음에 M은 7밖에 없으니까 A와 M에 들어가 있는 개수가 한 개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내가 원하는 거는 다시 여기 B에서 3 빼기 1이니까 여기서 두 번째로 작은 애를 고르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B에서 똑같은 일을 반복하는 거죠. 맨 처음에 9개에서 한 번 내려왔을 때 어떻게 해요? 9개에서 뭔가 찾아야 되는데 이거를 4개에서 찾는 걸로 바꿨죠. A와 M에는 우리가 찾는 게 없으니까 후보에서 제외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B에 있는 4개 중에서만 이제 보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한 번 더 재귀적으로 계산을 하기 위해서 해봤더니 이번에는 4개 중에서 4개 중에서 찾는 문제가 3개 중에서 찾는 문제로 바뀌었죠. 어? 앞에서는 9개 중에 반 정도는 버리고 반에서만 찾으면 되는데 두 번째는 4개 중에서 pivot 하나만 제외하고 나머지 다에서 또 찾는 좀 더 좋지 않은 상황이 된 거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뭔가 이거는 내가 고른 pivot의 값의 크기에 따라서 예쁘게 반반씩 나뉠 수도 있고 한쪽에 몰릴 수도 있고 그게 막 번갈아가면서 나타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가장 안 좋은 worst case는 뭘까요? Worst case. Worst case는 말 그대로 P가 있으면 한쪽에 다 몰려서 나눠지는 거죠. n-1개가 전부 다 B에 속하는 거죠. 다시 이걸 대기적으로 했는데 이번에는 n-2개가 전부 다 P보다 작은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했는데 P보다 또 작아. 하필이면 n-3개가 전부 다 P보다 작아요. 그 다음에 다시 또 했는데 이번엔 P보다 다 커. n-4개가. 이런 식으로 극단적으로 불균형하게 나눠지는 거죠. 그러면 한번 이걸 반복할 때마다 하나씩밖에 제외가 안 되잖아요. n개에서 찾는 게 n-1개에서 찾아야 되고 n-1개 찾아야 되는 게 n-2개에서 찾아야 되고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worst case에 관련된 거를 점화식으로 써보면 이렇게 돼요. tn은 n개의 숫자에서 k번째로 작은 애를 찾을 때 걸리는 quick select의 비교 횟수라고 하면 worst case인 경우에는 W라고 할까요? W. Worst case는 어떻게 해요? 이걸 한 번 수행할 때 몇 번의 비교를 해요? 몇 번의 비교를 하냐면 여기 있는 이 pivot과 이 비교를 하잖아요. 이렇게. 원래 여기 pivot이 있었으면 n개랑 다 비교를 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pivot보다 작은지 큰지를 다 봐야 되는데 재수가 너무 없어서 전부 다 pivot보다 작아서 A에 다 속한 거야. 한 번씩 다 비교를 해야 되니까 몇 번 비교를 해? n번을 비교하죠. n-1번 비교하니까 n번이라고 그럴게요. 그래서 n번을 비교해서 어떻게 해요? 여기 있는 숫자를 하나만 줄인 거죠. n-1개에서 다시 똑같은 일을 해야 돼. 그럼 그 n-1개에서 똑같은 일을 할 때 필요한 비교 횟수는 tn-1이죠. 그래서 이러한 W라 그러면 이러한 점화식이 만들어져요. 이 점화식은 여러분들이 직접 해봅니다. 쉬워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되냐면 t1을 예를 들어서 1이라고 하면 1 플러스 2 플러스 이런 식으로 해서 n까지 더하는 식으로 전개가 돼요. 얘는 2분의 n의 n 플러스 1이고 결국 이거는 big O의 n제곱이 되죠. 즉 n제곱번은 비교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항상 그런 게 아니고 worst case에. Pivot을 너무 거지같이 골라가지고 항상 불균등하게 나눠지는 거죠. 이게 불균등하게 나눠지는 게 뭐예요? 계속해서 반복되는 거예요. 근데 사실 실제로 이런 일이 일어날 확률은 극히 작겠죠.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이건 뭐 고민할 필요가 없지만 하여튼 이론적으로는 worst case에 n제곱번 비교하는 어마어마한 비교 시간이 걸린다라는 걸 이해를 했으면 좋겠고, 그러면 best case는 뭘까요? Best case. Best case는 예쁘게 나눠지는 거예요. 뭔가 피봇이 있으면 맨 처음에 위에서 했던 것처럼 pivot보다 작은 값들이 2분의 n개 정도, 그 다음에 pivot보다 큰 B에 속하는 애들이 2분의 n개 정도. 그러면 예를 들어서 B에서 내가 다 찾기로 결정을 했으면 여기는 이제 포기하는, 안 봐도 되는 거죠. 여기도 뭔가 피봇이 기준으로 작은 게 4분의 n개, 2분의 n의 반, 그 다음에 큰 게 4분의 n. 그러면 이 중에 또 둘 중에 하나에서 찾는 거죠. 그럼 여기 찾는다 그러면 다시 여기도 pivot보다 작은 애들 8분의 n, 큰 애들 8분의 n, 이런 식으로 매번 너무너무 예쁘게 예쁘게 반반씩 쪼개지는 경우죠. 그럼 어떻게 돼요? tn은 이 경우에 뭔가 pivot을 기준으로 나누는데 n번의 비교를 여기서처럼 똑같이 한 거고, 그 다음에 재귀적으로 어디서 찾아요? 2분의 n개 중에서만 뭔가 찾으면 되죠. 오리지널은 n개 중에 찾아야 되는데 한 번 했더니 너무 재수가 좋아서 그 중에 반 정도에서만 찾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계속 반복한다고 쳐봐요. 그러면 지난번에 했던 것처럼 비슷하게 n을 2의 k승이라고 가정을 하고 이걸 풀어보면 이렇게 됩니다. T의 2분의 n은 뭐예요? 2의 제곱분의 n 더하기 2분의 n 이렇게 있죠. 이게 t의 2분의 n이에요. 그렇죠? n은 원래 있는 거고. 그러면 이걸 계속 반복한다고 치면 어떻게 돼요? N 더하기 2분의 n 더하기 2의 제곱분의 n 더하기 어디까지 가요? 다다다 해서 2의 k승분의 n까지 가겠죠. 음? 근데 2의 k승분의 n은 얼마예요? n을 2의 k승이라 했기 때문에 1이에요. 1. 이게 1. T1은 얼마라고 그러죠? T1은 1이라고 그럴까요? 1. 1. 그러면 결국 tn은 어떻게 되냐면 n분의 2의 k승, 이게 1이잖아요. 그쵸? n 나누기 2의 k-1승 더하기 다다다다 2의 2분의 n 플러스 n. 근데 이거는 n을 다 공통으로 두겠으면 다 꺼내고 거꾸로 쓰면 1 더하기 2분의 1 더하기 2의 제곱분의 1 더하기 다다다 2의 k승분의 1 이렇게 되겠죠. 그쵸? 근데 이거는 아무리 합해봤자 다 더해봤자 2를 넘지 못해요. 왜요?
1에다가 반을 더해요. 그럼 반을 더하고 나머지 반에 반을 더하고 반에 반을 더하고 그렇게 해서 아무리 많이 더해봤자 이만큼이 1을 넘지 못해요. 아무리 더해봤자 1이 되지 않잖아요. 어? 내가 1m 벽에서 떨어져 있어요. 그 1m 벽을 가기 위해서 1m의 반을 가고 남은 2분의 1m의 또 반을 가고 남은 4분의 1m의 반을 가고 영원히 가봤자 그 1m 벽까지 도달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게 1이 안 되고 그렇기 때문에 2를 더해도 2가 안 돼요. 그럼 결국 얘는 뭐예요? 2n을 넘지 않죠. tn이 2n을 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Big O로 표현하면 Big O n이죠. 어? 뭔가 best case에는 이게 Big O n이에요. 그쵸? Worst case는 n제곱이고. 그러니까 극과 극이 다른 거죠. 너무 차이가 나요. 너무 재수가 좋으면 Big O n만에 굉장히 빠르게 찾을 수 있지만 너무 재수가 안 좋으면 n제곱이나 걸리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요. 어? 그러면 여기와 여기의 중간이 뭐예요? Average case죠. 재수가 좋고 재수가 나쁜 게 계속 뭔가 섞여서 나오는 경우, 일반적인 경우, 평균적인 경우. 이걸 계산해 보니까 Big O n이다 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었어요. 이 증명은 구름이랑 강의 노트에 들어있으니까 필요한 사람은 보도록 하세요. 그런데 우리 강의의 범위를 벗어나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average case가 Big O n이 되는 것을 증명하진 않겠어요. 그렇지만 평균적으로는 Big O n으로 best case와 똑같잖아요. 굉장히 빠른 거예요. 자, 그래서 quick select는 worst case는 n제곱이지만 best case와 average case가 Big O n으로 상당히 빨라요. 그래서 이게 실제 구현해서 돌려보면 다른 select 알고리즘보다는 굉장히 빠르게 돌아가는 실전에 강한 알고리즘이 되겠습니다.